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 엘로이의 분양을 맡고 있는 신하영 과장입니다. 자, 거리두기 사 단계가 격상이 되었죠. 그래서 저도 이번 영상에서는 마스크를 쓰고 최대한 여러분께 어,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모델하우스 굉장히 크고 예쁘게 잘 지어놨거든요. 지금부터 안으로 들어가셔서 제가 섹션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저희 위치부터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올라와 있죠. 지금 더샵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더샵 일산 엘로이가 되겠습니다. 저희 더샵 일산 엘로이가 들어갈 곳은요, 대곡역에서 멀지 않은 백마역 역세권인데요. 자, 지금 백마역 역세권을 주변으로 해서 보시면 대곡역이 굉장히 눈에 띄실 겁니다. 대곡역은 현재 경의중앙선뿐만 아니라 삼 호선과 추후 서해선, 그리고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결합된 쿼드러플, 네, 이러한 특수한 교통 상황이 있기 때문에 현재 우리 더샵 일산 엘로이가 들어서게 되는 백마역 역세권 주변 풍동 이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이곳이 가장 핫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크게 넓혀서 우리 대곡역에서 지티엑스 에이를 이용하면 얼마나 빠르게 강남으로 가실 수가 있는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노선별로 해서 불을 켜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빨간색 점선으로 빛나고 있는 선이 바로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되겠습니다. 지티엑스 에이 노선은 파주 운정부터 해서 자, 쭉 내려가서 서울 중심권이 자, 용산을 지나서 강남 삼성역으로 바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 점이 더샵 일산 엘로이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 밖에도 현재 운행 중인 경의중앙선은 초록색 라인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경의중앙선은 신촌까지 보다 재빠르게 나가실 수가 있겠고요. 또 삼 호선 같은 경우에도 우리 대곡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삼 호선은 서울 지하철로서 곳곳에 환승 구간이 굉장히 많이 있죠. 자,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서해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해선 같은 경우에는 김포공항까지 단 십 분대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어서 이렇게 대곡역 주변으로는 강남, 그리고 강동, 그리고 더 이어서 경기 동부권, 그리고 김포공항을 이어서 인천까지도 네, 편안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 어, 정말 큰 역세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평면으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동 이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이렇게 넓은 땅에 완성이 되겠는데요. 자, 공동주택 일 단지, 이 단지, 삼 블럭, 삼 단지는요, 저희 포스코 건설에서 완성하는 아파트 단지가 되겠고요. 자, 우리 더샵 일산 엘로이가 지어지는 곳은 상업시설 그리고 오피스텔 일, 이, 삼 단지가 들어가는 백마역 초역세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저희 더샵 일산 엘로이는요, 특화존을 따로 구성해서 우리 고객 여러분께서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한눈에 보실 수가 있도록 마련했는데요. 그 첫 번째, 자, 주방 특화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넓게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저희 더샵 일산 엘로이는요, 무려 독일제 수입 주방 가구를 여러분께 무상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노빌리아라는 독일 수입 주방 가구인데요. 자, 보시면 독일을 대표하는 명품 주방 가구이면서 유럽 점유율 일 위를 자랑하는 브랜드입니다. 자, 이쪽에는 네, 노빌리아 가구의 샘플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우드톤에 뭐 그레이톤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부장 같은 경우에도요, 정말 독일제답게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은 아무래도 관리가 조금 더 편리하고 또 제품의 수명이 오래 간다는 것이 되겠죠. 네, 여기서 유상 옵션으로 제안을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상부장 열고 닫을 때 굉장히 나의 노동력을 필요를 했었죠. 그런데 명품 독일 주방 가구답게 우리 노빌리아 상부장은 네, 보세요. 이렇게 터치 한 번만으로도 쉽게 열리고요. 특히나 이렇게 버티컬처럼 열리는 상부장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닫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똑같이 살짝 터치만 해주시면 스르륵 하고 닫히게 됩니다. 우리 주부님들께서 주방에서 살림을 하시는데 보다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도록 유상 옵션으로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기본 옵션도 이 못지않게 좋으니까요. 기본 옵션은 모델룸에서 확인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두 번째 특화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포스코 건설에서 인공지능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특화 설계를 네, 이번에 여러분께 선보이게 되었는데요. 자, 잠시 둘러보시죠.
네, 우리 최첨단 시스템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더샵 클린 에어 시스템 첫 번째 시스템인데요. 우리가 세대 내부에서 공기를 순환해서 외부 공기와 내부 공기를 바꿔주는 환기 시스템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추가를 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유브이 엘이디 모듈이라고 보이시죠? 자, 유브이 엘이디를 가지고 살균을 하기 때문에 우리 기존 공기청정기에서 느껴보지 못했던 살균 시스템이 하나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지금 보시면 총 네 단계 시스템을 통해서 공기청정기 필요 없이 우리 포스코 건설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이 공기환기 시스템만으로 쾌적한 실내에서 생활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두 번째 특화, 자, 항균 황토 덕트인데요. 여러분 새 집으로 이사를 가시면 아무래도 눈도 따갑고 또 피부도 따끔거리고 이렇게 새집 증후군 많이 걱정이 되시잖아요. 이런 안 보이는 덕트 공간까지 자, 황토 덕트를 사용을 합니다. 어, 황토가 몸에 좋은 거는 다 알고 계시죠? 이 황토 덕트를 사용함으로써 우리 새집 증후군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 절약 환기 시스템입니다. 하루 종일 전열 교환기, 공기 순환 시스템을 돌리게 되면 아무래도 전기세 걱정 많이 되시죠. 자, 이렇게 급기, 배기가 자동 운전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 우리 지갑까지도 조금 더 걱정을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한 사항은요, 또 모델하우스 방문을 하시거나 전화 문의를 주시면 보다 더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다음 특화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에이아이 시스템, 인공지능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는 어떻게 적용이 되어 있을까요? 우리 편리하고 스마트한 더샵 홈 제어 시스템입니다. 먼저 스마트폰으로 원격으로 우리 홈을 제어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스마트 출입 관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상을 더욱더 편리하게 우리 스마트홈을 연동을 시켜드리는데요. 기반은 카카오뿐만 아니라 에스케이텔레콤, 엘지 등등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고 조금 더 편리하고 쉽게 운용을 하실 수가 있도록 저희 더샵이 한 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만날 특화 시스템은요, 바로 감성 조명이라고 하는데요. 자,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포스코 건설에서 제안을 해드리는 스마트 감성 조명. 자, 어떤 것들이 다를까요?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실내에서 공-, 생활을 하실 때 조명의 밝기, 딱 한 가지만 사용을 하시죠. 조명을 켜거나 끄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루미나 조명 시스템을 만나보시게 되면 조도까지도 조금 더 나의 생활에 맞게 조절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특화 조명 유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역시나 자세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단지에서 생활하실 때 안전이 가장 걱정되시죠? 우리 안전을 위한 시스템은 이 벽에 다 있습니다. 우리 아이의 안전뿐만 아니라 주차장에서도 여러분의 안전을 한 번 더 지켜드리고요. 엘리베이터 홀뿐만 아니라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 동안에도, 그리고 내 집 앞에 누가 얼마나 머물렀는지까지, 네, 정말로 door to door, 네, 여러분이 우리 더샵 일산엘로이 단지 안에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저희가 안전을 책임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 특화존인 여러분께서 가장 좋아하실 커뮤니티 공간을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산에 없던 커뮤니티, 더샵 일산 엘로이에서만 선보이는 커뮤니티가 되겠는데요. 우리 더샵 일산 엘로이는 씨 일 다시 일 블럭, 씨 일 다시 이 블럭, 그리고 씨 이 블럭 이렇게 세 개 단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어느 한 단지에만 커뮤니티 시설이 몰려있지 않습니다. 우리 일 블럭 그리고 이 블럭 네, 이렇게 거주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공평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도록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이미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기존 오피스텔에서 보실 수 없었던 게스트하우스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북카페, 피트니스 당연합니다. 그리고 키즈카페 역시나 주거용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고요. 자, 이 밖에도 업무를 보시는 분들이 보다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공유 오피스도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골프 연습장과 함께 시니어 라운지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반대편 벽에서 또 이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 단지에도 여러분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커뮤니티 시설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코인 세탁실을 비롯해서 우리 엘리베이터 홀과 공용 화장실, 그리고 고객 라운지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꾸며질 예정입니다. 네, 자, 이미지만 보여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모형으로 실제 꾸며놓았거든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곳이 일 단지입니다. 자, 백일 동 하부에는 게스트하우스가 들어가겠고요. 자, 백이 동에도 게스트하우스, 백삼 동에도 게스트하우스, 이렇게 게스트하우스가 동별로 기본적으로 설계가 되면서 안쪽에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커뮤니티 시설이 꾸며질 예정입니다.
자, 우리 삼 단지 거주하시는 분들께서도 커뮤니티 시설을 보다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거주하시는 분들, 어? 일 단지에는 공유 오피스가 있던데 거기 나도 쓰고 싶다. 네, 물론 이용이 가능합니다. 우리 일, 이, 삼 단지 거주하시는 분들은 단지에 상관없이 어느 커뮤니티를 이용하셔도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으로 모델룸 만나보셨는데요. 자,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고 있죠? 우리 예약하신 분들께서는 방역 지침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으니까 자, 걱정하지 마시고 예약된 시간에 반드시 나오셔서 직접 눈으로 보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예약을 하지 못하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모델룸, 특히 이 모델룸을 통해서 한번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전화번호는 이렇게 아래로 나가고 있고요. 저는 신하연 과장이니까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요, 이 모델룸 너무 좋죠. 여러분, 저는 미계약분 세대 하나라도 나오면 바로 계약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계약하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그 행운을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 전화번호 아래쪽에 나가니까요. 궁금하신 점, 자, 낮이고 밤이고 상관없습니다. 제가 자다가 전화를 받아도 놀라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자, 네, 제가 지금 찍은 영상은 어떤 채널에서 보실 수가 있죠? 별바라기 티비 구독과 좋아요, 하트 뿅뿅뿅 계속 눌러주세요. 저 일부러 오늘 하트 색깔 빨간색 입고 왔습니다.